안녕하세요, 운동대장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아침을 챙겨 드시나요? 아침에 눈을 떠서 5분만 더 10분만 더 하다 보면 사실 밥 먹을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아예 굶어버리거나 뭐라도 먹어야겠다 싶어서 간단하게 빵이나 시리얼 먹고 하루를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예전엔 아침은 꼭 챙겨 먹어야 좋다길래 어떻게든 시간을 내서 챙겨 먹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가끔 속이 더부룩하고 건강검진에서는 공복혈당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몰랐었는데 아침을 챙겨 먹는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심지어 몸에 좋을 거라 생각했던 음식들이 건강을 해치고 지방을 잘 안 타는 몸을 만드는 원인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침을 꼭 먹어야 하는지, 먹는다면 어떤 방식으로 먹는 게 좋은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하루 종일 지방을 잘 타는 몸으로 바뀔 수 있는지를 명확하게 아시게 될 거예요. 아침은 꼭 먹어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저는 지금 아침을 안 먹는 사람이에요. 단순히 다이어트 때문이 아니라 공복 시간을 최대한 길게 가져가려고 안 먹습니다. 그리고 11시 40분쯤 첫 식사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아침을 먹느냐 안 먹느냐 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무엇으로 하루의 공복을 깰 것인가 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침 식사는 영어로 breakfast, 즉 공복을 깨는 것 이란 뜻이에요. 아침 식사라는 건 단순히 오전 7시, 8시에 먹는 식사가 아니라 하루 중 처음으로 공복을 깬 식사, 즉 첫 끼를 말하는 겁니다. 그 첫 끼가 몸의 대사가 어디로 흐를지를 결정합니다. 단순히 아침을 먹었다, 안 먹었다 보다 중요한 건 무엇으로 첫 식사를 시작하는가예요. 왜 첫 식사가 그렇게 중요할까요? 밤새 아무것도 먹지 않은 몸은 아침에 아주 특별한 상태에 있습니다. 인슐린 감수성이 하루 중 가장 높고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도 최고조이며 세포는 에너지원이 들어올 준비가 끝난 상태죠. 이 상태에서 정제탄수화물 혹은 빠르게 흡수되는 당류, 빵, 시리얼, 주스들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치솟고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됩니다. 지방 분해 효소는 꺼지고 지방 저장 모드가 켜집니다. 몇 시간 후 혈당이 떨어지고 가짜 배고픔, 그렐린이 폭발하고 하루 종일 먹을 걸 찾는 몸이 됩니다. 반대로 첫 식사를 단백질, 식이섬유, 좋은 지방 조합으로 시작하면 혈당이 천천히 오르고 포만감이 오래 유지됩니다. 장내 미생물이 단쇄 지방산을 만들어 에너지 대사 효소를 자극하고 세포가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활용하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결국 첫 끼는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몸의 대사 방향을 설정하는 스위치입니다. 그러면 아침을 먹는다면 어떻게 먹어야 좋을까요? 아침에 충분한 시간이 있다면 단백질 30g에서 40g, 식이섬유는 10g 이상, 좋은 지방 10에서 20g을 먹어주면 좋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이렇게 완벽하게 구성하기가 현실적으로 쉽지 않잖아요. 5분 더 자야 하는데 준비하기도 귀찮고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건 현실적으로 혈당을 안정화시키기 위한 채소 조합이에요. 삶은 달걀 2개에서 3개로 단백질을 보충하고 견과류 한 줌, 그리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한 스푼으로 혈당을 안정화하고 지방산을 촉진. 이 세 가지만 챙겨도 공복 상태의 몸이 지방을 태우는 환경으로 이어가게 됩니다.
핵심은 완벽한 식사가 아니라 공복을 깰 때 혈당을 안정화시키고 지방 연소 모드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침엔 탄수화물 먹어야 뇌가 잘 돌아가는 거 아닌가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이 말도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뇌의 주 에너지원이 포도당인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혈당이 너무 낮으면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침부터 빵, 시리얼, 주스 같은 탄수화물 먹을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이런 음식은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곤두박질 치게 만들어서 두세 시간 뒤 집중력이 더 떨어지고 졸림이 밀려옵니다. 반대로 단백질, 식이섬유, 좋은 지방 조합으로 식사를 하면 혈당이 천천히 오르고 오래 유지돼서 오히려 뇌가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쓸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또한 공복 상태에서는 케톤체라는 대체 에너지원이 만들어지는데 이 케톤체는 포도당보다 더 효율적으로 뇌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집중력과 사고력 향상을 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핵심은 단순합니다. 뇌에서 탄수화물이 필요한 건 맞지만 아침에 급격한 혈당 스파이크를 만드는 음식을 먹는 건 정반대의 결과를 가져옵니다. 오히려 단백질, 지방 기반으로 식사를 해야 하루 종일 집중력이 유지되고 지방도 잘 타는 몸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위 내용을 정리하자면 아침 한 끼는 단순히 하루를 시작하는 식사가 아닙니다. 그 한 끼가 우리의 몸을 지방을 저장하는 몸으로 만들지 지방을 태우는 몸으로 만들지를 결정합니다. 그냥 편하게 시리얼, 빵, 과일 주스 같은 걸로 시작한다면 혈당 스파이크가 올라 지방 저장 모드가 되고 달걀, 견과류, 올리브로 시작한다면 혈당이 안정화되어 지방을 태울 수 있는 몸 상태가 됩니다. 내일 아침 공복이 끝나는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첫 식사로 무엇을 먹는지가 우리의 몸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방을 더 효율적으로 빼는 방법이 궁금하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영상을 남겨두었으니 참고해보세요. 다이어트와 건강에 대한 내용을 편하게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